안녕하세요, 만춘이랑입니다. 오늘은 얘네들이 중성화 수술을 보내려고 여기 잠깐 잡아놨어요. 두 마리인데 지금 이제 한 5분 후에 사람이 온다고 합니다. 좀 얘네들 막상 가둬두니까 조금 마음이 안쓰러운데 그래도 중성화를 시켜야지 좀 더 건강하고 오래 살 수 있다고 했기 때문에 일단 기다려 볼게요. 네, 지금 이제 얘네들을 여기 넣어서 중성화 수술을 시키려고 지금 사람들이 왔어요. 동물보호단체인가 거기서 이제 얘네들이 그 군청에서 지원을 해줘가지고 저희는 두 마리, 1년에 두 마리인가 지원을 해준대요.
이건 못 딱 사고겠네. 됐어.
네, 이렇게 두 마리를 넣었고요.
아, 미안하다. 미안하다.
얘네를 지금 바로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잘하고 와.
미리 저희가 여기 신발장에 잠깐 놔뒀었는데, 그리고 중성화 수술을 하면은 여기 귀에다가 상처를 낸다는데,
어떡해. 미안해, 미안해, 미안해. 잘하고 와. 아유, 놀랬나 보다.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가려줘야 되나?
그러게 놀랜다. 모르는 사람들이 와가지고.
어떡해.
안 나온다 보고. 아,
아니야, 내일 올 거야. 내일 올 거야, 내일 올 거야.
나왔나?
아유, 마음이 안 좋네.
얼굴은 안
얘네 수술하면 뭐 귀에 상처를 내는 거구나.
예. 왜냐면 그냥 딴 데서 밖에서 잡혀도 아, 중성화가 됐구나.
표시를, 네, 중성화 되냈다라는 걸.
애들 순하니까 정말 순해요. 잘 다뤄주시면 돼요. 처음으로 잡혀봐서 그런데
이쪽으로 와.
지금 모르는, 처음 보는 사람 와서 얘가 좀 당황하네.
야,
예. 그냥 뒤태 말고 앞태를 좀 대봐라.
<laughs> 이쪽으로 오셔서 찍으셔야 될 것 같아요.
이쪽으로 뭐.
이쪽, 그러면 또 돌아가요. 무슨 소리. 자.
아유, 얘 왜 이래? 우리가 찍을까요?
쳐다보기 싫대.
아니야, 갔다 와. 갔다 와. 엄마 기다릴게. 갔다 와라.
2번으로 된 거예요?
어?
2번?
어. 아까 1번으로.
오케이.
안 해도 그래서 정부 차원에서 보조를 준 거예요.
간다. 이제 이 차가 이렇게 데려가고 내일 온다고 하네요. 얘네들이 이렇게 불안해하는 모습은 저희도 처음 봐요. 이 낯선 사람들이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나라에서 군청에서 이렇게 지원이 되니까 참 다행인데, 얼른 내일 건강한 모습으로 찾아왔으면 좋겠네요. 그럼 내일 다시 돌아왔을 때 그때 한번 또 찍어 볼게요.
여기서 그냥 풀어오면 돼?
네, 네, 풀어놓으면 돼요.
이 귀에다 상처는 어디 있는 거야?
아, 이거 소독해줘야 되나요?
아니요, 그냥 있어요.
응, 나와.
지져놔서 겁날까봐.
아, 상처 표식이 어떤 거지? 여기 지져놓은.
아이고, 그거. 조금 덜 잘라서 그랬어.
나와. 나와, 나와.
왜 안 나오지?
아유, 똥 쌌구나, 여기다가. 아유, 무서웠어. 나와라, 나와야지. 이래, 나와. 아유, 무서웠구나, 너. 아유, 나와야지, 이리 와.
흰둥아.
여기 니들 집이잖아.
벌써
아, 순해요.
쟤는 아주 발라당해요, 벌써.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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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가만히 있어. 소독 이렇게 해줘야 되나요? 소독 같은 거 해줘야 되나요?
아니, 안 해줘도 돼요. 금방 하는 거예요.
소독은 필요 없구나. 안녕히 가세요. 네.
제가 왜 홀쭉해졌죠?
얘가 수술을 해서 더 홀쭉해졌네. 아이고.
얼마나 남았네.
뭘 빼는 거야?
세상에.
참치캔 간식.
밥 줘야겠다.
밥 줘야 되겠다.
배고픈가 봐, 지금.
배고픈가 많이 고프네.
얘 이점이 같은데?
아, 이점엔 또 밥 먹어야 되는데 어디 무서워서 도망갔네. 밥 먹어야 되겠네.
쟤 무서웠나 보다.
지금 얘네들이 이제 중성화 수술을 마치고 돌아왔어요. 굉장히 배가 홀쭉해지고 하루 동안 굶은 것 같아요. 그 수술해주는 병원에서는 뭐 따로 먹을 것들은 뭐 그렇게 잘 챙겨주는 것 같진 모르겠는데 귀에도 뭐 표식을 해놨다고 해요.
엄마한테 가.
그렇게 잘 보이진 않는데 여기 조금 상처를 내놓은 것 같긴 해요. 중성화 수술을 했다는 표시인가 봐요. 지금 수술하고 와서 엄청나게 배고픈지 밥을 허겁지겁 먹고 있어요.
아, 일점이도 밥 먹어야 되는데.
지금 얘 2점이는 먹고 있는데 우리 1점이는 차에서 내리자마자 겁을 먹었는지 어디로 가버렸네요. 일단은 1점이는 좀 있으면 나타날 테니까 그때 주고
엄마 밥 먹어야 된다. 저리 가라.
간식을 챙겨줄게요. 지금 고양이 참치캔을 좀 줘야 될 것 같아요.
아이고, 애가 왜 이렇게 말라. 빨리 먹어. 사료도 먹어야 돼.
천천히 먹어야 되는데 오늘따라 좀 평소보다 빨리 먹네.
오, 뼈만 남았어. 이게 뭐야. 이리로 와서 먹어라. 어, 이리 와. 어.
1점이 어디?
어, 이리. 아니.
1점이야? 아닌데?
느낌표 아니야? 느낌표 왜? 어머, 어디서 상처를 입었니? 아, 애들 왜 이러니? 먹어야 되는데. 그 와중에 시색이 이쁘다고.
지금 어미가 지금 굉장히 심적으로도 체력적으로도 힘들 텐데 그 와중에도 새끼들을 보니까
아, 밥 먹어. 알아야.
지금 조금 먹다가 마는데 새끼들 먼저 먹게 놔두는 것 같기도 해요. 그래서 어미 밥은 또 따로 한 번 더 줘야 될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이점이는 좀 이따 얼굴 보이면은 바로 밥을 챙겨줘야 될 것 같고. 응? 아, 지금 얘가 2점이. 아, 2점이. 아, 말을 잘못했네. 1.2가 나오면은 챙겨줘야 될 것 같아요. 제가 말을 잘못한 것 같은데 아까도 뭐라 말했지? 아, 정신이 없네.
이점아. 어디가 밥 먹어야지.
지금
먹다 마는 좀 많이 먹지.
일단 이점이 새끼들 밥 먹고 있네요. 하루 만에 돌아왔는데 하루 만에 어미가 배가 홀쭉해졌어요.
좀 먹어라. 아우, 왜 이렇게 안 먹어?
그냥 돌아다니는 거. 또 혈변이 안 느낌상.
오줌 싸네. 수술을 하고 바로 온 거라서 살이 엄청 빠졌네요. 일단 2점이는 밥을 어느 정도 먹었으니까 1점이 오면은 1점이도 밥을 챙겨줄게요. 밥 좀 더 먹어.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할게요. 이 중성화 수술 하루 보내는 게 생각보다 조금 마음이 아프네요. 저는 뭐 후딱 하고 후딱 오면 된다 조금 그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보내보신 분들은 알 거예요. 그리고 또 갔다 오니까 배가 너무 홀쭉해져 가지고 더 마음이 아프네요. 일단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할게요.